안녕하세요, 키팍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resale detached house하고 resale 타운하우스 방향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마켓 현황이 어떠한지, 추가적으로 분양 타운하우스, 분양 detached house 상황이 어떠한지, 그리고 어느 지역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지 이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가서 two bedroom 이상의 에 들어올 콘도
Up and down 현상을 지금
는 에이전트들 언제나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signing 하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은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코로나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실내에서 거주를 해야 되는, 특히 이번에 lockdown이 들어오고 나서 집에서 보내야 되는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답답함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기존에 있던 공간에서 조금 더 큰 공간으로 옮겨야겠다, 조금 더 큰 집으로 옮겨야겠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큰 집으로 옮겨가는 트렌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작년 통계를 보면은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일월 계속 지속적으로 detached하고 타운하우스가 resale 가격이 평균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오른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백신 소식이 나오기 시작했죠. 통상적으로 부동산 시장은 십이월, 일월, 이월은 굉장히 조용한 편이에요. 근데 올해는 십이월에 거래량이 역대 최고치를 한번 치고 지금 일월도 굉장히 심상치 않은 트렌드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도 지인들과 고객분들의 요청으로 인해서 resale 마켓을 조금 더 자세히 보게 되었는데요. Resale에서 지금 현재 listing 올라오면은 무조건 multiple bidding, over asking에 팔리고 거의 컨디션 없이 오퍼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완전 sellers market이라는 뜻이에요. Sellers market은 간단하게 무슨 뜻이냐면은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높은 상황이라서 파는 사람이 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resale detached house하고 타운하우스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는 것을 보고 투자 상품으로는 제가 추천을 드리진 않았지만, 왜냐하면 투자 상품이 되려면은 장투가 돼야지, 투자 기간이 길어야지, 완공 시간까지 오래 걸려야지만 부동산의 흐름을 적은 금액으로 탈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 상품으로 추천을 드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실거주를 위해서 upsize를 원하시는, 가족 단위의 실거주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빨리 분양을 받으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조금 빨리빨리 움직이셔서 분양 받으신 분들은 지금 웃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분양하는 타운하우스하고 하우스의 가격이 적게는 삼만 불, 뭐 많게는 칠, 팔만 불씩 올랐거든요. 같은 동급 유닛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개발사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profit seeking entity이기 때문에 가격을 올릴 수 있으면 재빨리 올려요. 마켓의 수요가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공급하는 개발사 입장에서는 가격을 올리면서 최대한 profit을 늘리려고 한답니다. 그렇다면 지금 몇몇 분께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과연 이 트렌드가 언제까지 지속이 될 것인가? 이천이십일 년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트렌드, resale 그리고 분양 모두 detached와 타운하우스의 가격은 점점 점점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 심리가 한번 큰 집에 살기 시작하면은 downsizing해서 작은 공간에서 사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 코로나가 아무리 백신을 열심히 접종을 하고 있다곤 하지만 구월을 목표로 거의 모든 사람들이 집단 면역을 갖도록 캐나다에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집단 면역을 가진 구월 후에도 아마도 가족 단위로서 봤을 때는 큰 집을 누리면서 사는 것을 더 선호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자율이 지금 역대 최저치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실질적으로 돈을 빌려서 큰 집에 사는 게 이성적으로 맞는 논리예요. 여기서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혹시라도, 정말 혹시라도 내가 좋아하는 위치에 더 저렴한 분양이나 타운하우스나 resale 물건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발 고객님, 그런 기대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거는 고객님의 희망일 뿐입니다. 실질적으로 고객님이 셀러라면은 정말로 마켓보다 낮게 파시겠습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파는 사람의 심리를 이해를 하시면은 왜 고객님께서 지금 이런 희망을 가지고 계신 게 이성적이지가 못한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현실을 파악하시고 지금 현실에서 가장 좋은 대응책을 선택하셔서 빠른 행동을 하셔야 할 때지, 그냥 무작정 희망에 매달려서 기다리시면은 모든 기회는 다 지나가고 결과적으로는 고객님께서 afford 할 수 있는 금액으로는 점점 더 지티에이에서 먼 곳으로 눈을 돌리셔야 되게 되는 굉장히 불행한 사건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러니 고객님, 지금 가장 고객님께서 afford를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장 좋은 동네와 가장 좋은 프로젝트를 선택하셔갖고 resale로 바로 받으시거나 아니면 분양을 받으셔서 올해 말 내년 초쯤에 입주하는 프로젝트를 잘 선택하시기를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키팍이가 추천드리는 타운하우스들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단 가장 인기 많은 타운하우스들은 육십만 불에서 백만 불 사이의 타운하우스들이에요. 여기 사이에 있는 것들이 가장 수요가 많습니다. 다들 저렴하고 affordable한 것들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다만 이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노스욕, 그리고 리치몬드 힐, 그리고 뭐 북쪽으로 이제 메이저맥, 엘긴 밀스, 킹시티 이런 곳으로 육십만 불대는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육십만 불 찾으시면은 그냥 이 영상 여기서 끄세요. 육십만 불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가장 저렴한 것들이 지금 에이잭스, 피커링, 윗비 요 지역에 분양하는 타운하우스들이 한 칠십만 불 후반에서 한 팔십만 불 후반 요 사이대의 것들이 가장 많아요. 대표적인 예로 최근에 헌터스 크로싱이 가장 분양 잘 됐었죠. 어, off the shelf에서 flying 하듯이 날아가듯이 그냥 팔렸습니다. 유닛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되게 빨리 팔렸고요. 두 번째로 지금 에이잭스 쪽에 뉴타운 그리고 시튼이라는 시튼 쪽에 이제 프로젝트가 몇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어, 타운하우스들 및 하우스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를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타운하우스 정보는 다 무료로 제가 구글 공유 폴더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description에 들어가셔서 공유 폴더 직접 들어가셔서 모든 자료를 직접 확인하시고 검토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좋아하는 노스욕 위로 가시면은 타운하우스들 약 한 원 밀리언에서 일 점 일 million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많았던 지역이 바로 유니언 빌리지였는데요. 유니언 빌리지 phase 원 씨까지는 back to back으로 한 구십만 불까지 분양이 가능했었어요. 지금 모두 sold out이고 이제 다음에 나오는 rear lane들 모두 다 원 million 넘어간다고 귀뜸을 받았습니다. 사월에 시작이고요, 분양 유니언 빌리지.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앵거스 글렌 사우스 빌리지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는 칼모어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인데 거기는 약 타운하우스가 일 점 사 million 시작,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singles lot size도 칠십 foot lot까지 나오는 굉장히 큰 집들 짓는 곳이 있어요. 거기 자료도 직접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서 북쪽으로 좀만 더 올라가시면 엘긴 밀스하고 레슬리 지역에 아이빌리아 리저브 콜렉션 요번에 요즘 최근에 분양을 시작했고요. 그 바로 아래 리치랜드도 지금 분양을 한 지 상당히 됐는데 아마도 거기는 다 sold out이 됐을 거예요. 하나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베이뷰 앤 엘긴 밀스 근처에 바로 Towns on Bayview sold out, 다음 phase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게 sold out인지 아닌지는 문의를 다시 해볼 때까지 전혀 몰라요. 제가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제 타운하우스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셔갖고 여기저기 문의를 많이 해본 결과 지금 여기에 자료 띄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sold out, sold out, sold out, sold out, sold out, sold out, sold out. 정말로 제가 과장하는 것 같지만 너무 많은 프로젝트들이 sold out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 마켓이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다른 분들은 지금 당장 구매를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개발사들은 이렇게 sold out이 phase 하나가 sold out 되면은 다음 phase는 무조건 가격을 올립니다. Why? Because they can sell it at a higher price. 충분히 더 가격을 높여서도 팔 것이라고 자신을 갖기 때문에 그렇게 가격을 올려서 파는 거고, 지금 점점 더 올해에 제가 봤을 때는 과열 현상이 점점 더 심해져 갖고 타운하우스나 하고 하우스들 점점 더 다음 phase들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드브리지 쪽으로 가시면은 지금 현재 아케토라는 타운이 지금 분양을 시작했는데요. 아케토도 약 일 점 일 million 시작을 했고요. 그 자료도 다 아래서 확인을 해보시도록 하시죠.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프로젝트는 킹하고 배더스트 근처에 킹 이스트 에스테이트라고 해서 플라자 코퍼레이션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어요. 여기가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이유 첫 번째 하나, basement, finished basement is included. 지하가 다 finish가 되어 있는 것이 인센티브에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구만 불어치 업그레이드가 다 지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타운하우스들은 finish basement 포함 안 된 곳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인세, 그리고 모든 세부 세부 사항 하나당 다 업그레이드 사항이 많은데 킹 이스트 에스테이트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는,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스타일로 분양을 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빨리 잘 팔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게 빨리 전화를 주세요. 이번 주 토요일 일월 삼십일 이번 주 토요일 제가 약속 appointment 잡아서 제 고객분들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in 토론토, 노스욕하고 다운타운 토론토 쪽으로 보신다고 하면 어떤 옵션이 있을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가 개인적으로 하나 살까 말까 지금 고민을 굉장히 하고 있는 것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노스욕 센터 바로 옆에 있는 크로프트 힐. 크로프트 힐은 약 일 점 칠 밀리언 달러 타운하우스 이천 square feet 정도가 되는데요. 거기가 제가 봤을 때는 노스욕 다들 너무 좋아하시는 지역이고 프로젝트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두 번째로 조금 더 고급으로 보신다고 하시면은 힐허스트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도 약 이천 square feet에 이 점 육, 이 점 칠 million 부촌 안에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luxurious한 타운하우스입니다. 자료 확인해주세요. 다들 관심 너무나도 많이 가지고 계신 Bright Waters, 미시사가의 Port Credit 지역 Bright Waters 호숫가 앞에 어, 타운하우스들 이천 square feet 약 일 점 이 million 시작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여기 다른 곳들 다 이렇게 가격이 높은 것을 확인해 보니 거기 일 점 이 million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비싸지 않나요? 예전, 예전에 처음 분양 시작할 때는 거기가 일 점 이 million이야? 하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놀랐었는데 지금 이 순간에 다시 돌아오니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브라이트워터 런칭할 때 일 점 이보다 제 느낌상 쎄한 게 조금 더 비싸게 분양을 할 것 같아요. 제 이메일 구독을 아직 안 하셨으면은 고객님께서 최신 정보를 못 받아보시는 거예요. 최신 콘도 분양 정보, 최신 타운하우스 and house 분양 정보 제가 모두 다 무료로 고객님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래 링크에 들어가셔서 제 유튜브 아래 description 들어가셔서 이메일 구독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번외 지역, 번외 지역, 해밀턴, 뭐 예를 들어서 그림스비, 나이아가라 폴스, 포트 이리, 아니면 아예 동쪽으로 빠져서 벨빌 쪽으로 가시거나 이렇게 뭐 프린스 에드워드 카운티, 프린스 에드워드 카운티 이렇게 빠지시게 되면은 상당히 투자로서도 좋은 옵션이 될 수가 있어요. 투자로 보실 때는 고객님께서 나중에 렌트를 주셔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면 저렴할수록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이아가라 같은 경우는 육십만 불에 지금 분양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뭐 제 진짜 저렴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진짜로 이십칠만 불, 삼십만 불에 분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는 물론 이제 토론토에서 두 시간 정도 차 타고 나가야 하지만 뭐 지금 이십칠만 불이면은 웬만한 one million 달러 타운하우스 down payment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그 down payment로 집 하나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집 하나 사놓으면은 거기가 렌트가 아무리 안 나간다고 해도 한 달에 한 천오백 불, 이천 불은 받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땐 좋은 투자로 생각됩니다. 그냥 이억 던져놓고 렌트 받으시다가 나중에 뭐 정리하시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고객님께서 지금 아셔야 되는 트렌드 중에 하나가 저희가 지금 올해부터 전기차가 굉장히 대세를 이루기 시작할 거예요. 아마도 고객님의 다음 차는 전기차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테슬라의 전기차가 거의 full 자율주행, 완전히 손에 핸들을 한 번도 대지도 않고 운전을 하는 자동차가 거의 다 완성이 됐다고 임박이 돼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고객님께서 예를 들어서 한 시간 반 정도 거리에 사신다.
버튼 한번 누르시고 구글맵에 나오시면은 손 한 번도 안 대고 바로 토론토 도시까지 들어오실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차 안에서 그 책을 읽으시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런 시기가 지금 현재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가 허가할 때까지는 상당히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짜로 그런 시대가 지금 오고 있어요. 따라서 점점 더 멀리서 사는 것들이 편리해지기 시작할 거예요. 모든 것들도 이제 줌 콜로 다 비즈니스 처리하고 physically 가야 될 때는 미리 계획해서 차 타고 그냥 토론토 시내까지 고객님을 이제 모셔다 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마인드 프레임을 조금씩 바꿔야 돼요. 시외에 어, 괜찮은 부지에 있는 집들도 좋은 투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외에 있는 것들을 사실 때는 칠십만 불 아래로 사셔야 돼요. 칠십만 불 아래로 사야지 렌트를 줄 때도 사람들이 afford를 할 수가 있거든요. 칠십만 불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면 한 달에 이십 퍼센트 deposit 내고 달달이 커버해야 되는 모든 비용이 이천팔백 불, 삼천 불이 되기 때문에 그 계산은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키팍의 똔똔 차트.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키팍의 똔똔 차트에 들어가셔갖고 가격과 down payment 보시면은 정확하게 얼마를 받으셔야 되는지 제가 다 미리 계산을 해놨습니다. 그 가격을 분석해본 결과 웬만한 사람들이 렌트를 삼천 불 이상 내지는 않을 거예요. 외곽에 사는 사람들의 웬만한 사람들은 전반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것을 렌트를 한 달에 이천에서 이천오백 불 정도까지밖에 afford를 하지를 못할 거예요. 가족 단위로 봤을 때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것을 사면 좋습니다. 사실 크리스털 비치 쪽에도, 크리스털 비치가 포트 이리라고 해서 토론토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거리인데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동네거든요. 거기에 지금 detached house가 약 육십만 불에 분양을 할 거예요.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동산 일을 하다 보면 사고 싶은 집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찌됐든 제가 오늘 짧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말이 너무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영상 여기서 끊고 고객님께서 제게 추가 문의가 있으시면 전화 상담 부탁드리겠고요. 여기 나가는 이메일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제발 저희 유튜브 subscribe 버튼 아래 이제 버튼 요거 유튜브 subscribe 부탁드리겠습니다. 후, 뭔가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한 느낌이네요. 그러면 고객님들 좋은 주말, 좋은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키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